음성 환경지킴이 협회가 이제 만들어진 계기가 사실은 이제 그 기본 모태가 되는 거는 음성 환경지킴이 위원회가 이제 모태가 돼서 좀 더 이게 좀 체계적이고 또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환경을 지켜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구심점이 돼야 되고 또 우리가 어떤 발전해 나가는데 또 국민과 함께 우리가 같이 더불어 갈 수 있는 그 틀을 만들려면 비영리 단체 사단 법인을 만들어서 어떤 계획성 있게 우리가 좀 환경을 지키고 보존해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음성 환경지킴이 협회를 만들어야 됐다는 그런 계기가 된 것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음성 관내에 그 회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인원은 546명이 지금 등록돼서 그 회원으로 가입돼 있고요. 그 중에 이제 한 30명 정도가 각 지역 9개 읍면에서 분포돼서 한 30여 명 정도가 실질적으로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지금 환경단체가 좀 어려움이 좀 많이 있지만 임원들은 매달 2만 원씩 회비를 납부를 해서 그거를 가지고 지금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되게 어렵고 그래서 그나마 이제 그 지역의 지인분들이 어떤 기부금이나 아니면 뭐 어떤 후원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어떤 이 차량 유지비라든가 사무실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잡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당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어떤 사후에 우리가 이제 어떤 환경에 대한 계획이나 또 우리가 방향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첫째가 이제 어떤 교육, 환경 교육 사업, 그다음에 이제 어떤 이 대기 배출 시설에 대한 그런 어떤 감시, 감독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전에 어떤 민원이 발생될 수 있는 것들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, 또 하천의 생태 보존 이런 것들을 우리가 1년 내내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주기적으로 해서 어떤 이 하천에 대한 그런 생태가 보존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 회원들끼리 공유. 환경지킴이 협회가 이제 좀 더 많은 국민들과 함께 상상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인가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 어떤 환경 축제를 좀 9개 읍면에 순회하면서 한 곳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음성읍에서도 하고 또 금왕읍에서도 하고 뭐 대소면, 맹동면, 혁신도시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환경에 대한 중요성 또 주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해나가는, 그래서 홍보도 하고, 그래서 환경이 참 우리 군에서 꼭 왜 필요한가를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서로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시간, 공간을 만들어가면서 홍보를 좀 하고 같이 공유하려고 기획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. 네, 환경은 누구나 각자가 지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보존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부터, 자기 집부터 이렇게 분리수거도 하고, 또 어떤 일회용품을 안 쓰고 플라스틱 같은 거를 좀 되도록이면 안 쓰고 이 환경을 자기 집에서부터 이렇게 지켜나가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아마 우리 음성군이 살기 좋은 행복한 음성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